자, 드디어 헤세드 완전 개방날이 왔습니다. 야, 이 순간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정말 마음이 설레는 그런 순간인데요. 젠장 이거 두 번 말한 것 같다고요? 기분 탓이고요. <laughs> 동화나라의 세계로 한번 가볼까요? 어떤 건방진 녀석들이 나의 앞길을 막을지 모르겠지만 <laughs> 전혀 모르겠는데 제기랄. 야, 처음부터 막 엄청나게 심각한 소리 하고 있네. 스킵! 자, 첫 번째 누구야? 이야, 시건방진은 허수아비 녀석이네요. 찢어버려야겠어요. <laughs> 하하, 이거 참. 누구의 머리를 탐내고 있어. 죽으려고 그냥. 정신 못 차렸죠 그냥. 쭉쭉 빼시고요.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지혜수학 다시 한번 주고. 아, 그래. 어떤 바보 멍청이가 이 지혜수학을 합을 깜빡하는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아, 정말 바보도 아니고. 하하, 이거 참. 다들 그런 바보 같은 짓 난 하지 않지. 아, 이 정도 잡몹한테 어? 절대 질 수 없지. 슬 죽일까? 야, 해금 이제 나왔네. 개망. <laughs> 여기서 연기 덱의 약점인 덱을 빠르게 빠르게 충전시켜놔야 돼. 슬슬 이제 퇴근하세요. 예. 아, 덱 충전 잘하고 합니다. 해금! 두 번째 잡몹인가? 하하하. 내 속도 어떻게 상대해야 되는지 알고 있다고. 왜 알고 있는 거지? 이번에 처음 상대하는 건데. 하하, 이거 참. 기분 탓인가? 조금 센데? 나머지들은 저 나무 배 헤세드랑 예, 저번에 했던 것처럼. 아야야야야, 이번에 처음이지, 그죠? 이번에 처음이지. 이번에 했던 것처럼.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그래, 그렇게 하면 돼. 나무 두 그루 베세요. 우리가 나무꾼이 되는 겁니다. 하하하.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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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바로 베버리고. 그 다음에 뭐 할까? 근데 지금 피 관리가 너무 잘 되는데? 뭐지? 저번이랑 완전 다른데? 딴판인데? 자, 저기서 빛이 서서히 말라가죠? 아, 좋죠? 자, 나무 베러 왔습니다. 예, 기다려보세요. 나무 좀 베어드릴게요. 아, 좋아, 좋아, 좋아. 압도적이야. 처음 보는 건데 그냥 뭐 다 아는 것처럼 다 하고 있지. 그지? 완벽하지? 좋아. 가자 러클. 가자 러클. 이제 슬슬 빛이 말리죠? 끝났죠? 하하, 이거 참. 좋아, 10. 오케이. 바로 마비 먹여주고. 자, 이렇게 되면은 이 녀석 텅 비어버렸다. 아무것도 못한다. 하하하하. 어리석은 녀석. 오, 데미지 들어가 안 들어가네.
Nope.
아우. 패!
Nope.
아이!
Nope.
아, 제기라! 아! 안 되겠네, 이거. <laughs> 우리 가면 지금도 불나겠는데? 데미지 안 들어갔는데? 이 녀석 순수히 죽을 것이 바락 더럽게 기게 하는 모습? <laughs> 더럽게 많아, 진짜.
Nope.
야, 무슨 끝이 없어.
Nope.
아, 치, 세상에. 좋아요. 와, 무슨 주사위가 끝이 없어, 그냥. 오케이. 아, 빛이 오래 났으면 죽어야지. 잠깐만, 근데 이거 빛이 오래 나면 원래 죽냐? 아, 그럼 난 지금까지 무슨 고생을 하는 거지? 아, 모르겠다. 연기 충전하고 와. 그래. 아무것도 못하죠? 아, 데미지 미쳤다. <laughs> 자, 연기 웹 쭉.
아, 건방진 녀석 일로와. <laughs> 자, 보자. 누가 선택됐냐? 얘랑 얘. 5가 좀 많네? 그럼 5 두 개를 쟤한테 들이박아. 좋았어. 완벽함. 이렇게 해서 제 속도 주사위 싹 빼주시고 나머지는 저에서 후드려 팬다 그냥. 신명나게 팬다 그냥. 내선 죽을 것이다. 나한테. 보자. 5. 그래서 막아주고요. 6. 그렇지. 깔끔하게 막아주고. 아, 좋아 좋아 좋아. 이런 흐접 같은 녀석 일로와. 내절 죽이겠다. 아, 제기랄. 좋아. 빼주시고요. 오, 더블. 고양이 주제 말이야. 들어가 임마 씨. 와, 면역 데미지 안 들어가는 거 보소. <laughs> 좀 역한데? 좋아. 박유수 쭉 빼. 응? 야, 너네 주인 맞는다, 야. 야, 3월 나왔어? 상관없어. 어제 탱커야. 아우, 개 아파. 마비. 와, 철벽! 오습! 아우, 개 아파. 좋아, 좋아. 계획대로야, 계획대로. 쭉쭉 패. 뭐 내성이야? 어쩌라고, 씨. 두드려 패, 씨. 으이씨, 따브리. 내성이면 어쩌려고, 씨. 들어와. 두드려 패, 씨. 일로와, 임마. 친구가 집으로 가져오는데 바로 막아주고요. 됐어, 됐어, 됐어. 완벽함. 나머지는 저기서 두드려 패. 멈추지 않는다. 우리의 딜을 멈추지 않는다고. 이거 계속 이렇게 두드려 패도 안 되겠는데? <laughs> 보자. 일로와. 바로 패버리고. 니들 내성이라고요? 어쩌라고요? 두드려 팰 거야 그냥. 건방져. 시건방져 아주 그냥. 좋아. 이 녀석 또 가볍게 막아주고. 아, 데미지 더럽게 안 들어가네? 어떻게든 전체 공격을 보겠다 이건가? 들어가 임마. 좋아 좋아. 피해주고. 쭉쭉 패! 시건방져. 건방져 아주. 좋아요. 마비 좋아, 마비 좋아. 개꿀. Yes! 내생 어쩌라고! 씹고 때린다. <laughs> 또 한번 가보자. 갖고만. 이게 두 번만 보이냐? 2회 취소하면은 어떻게든 광역 공격 보게끔 이렇게 유도해놓은 거 보소. 나는 반대요. 반대하오. 아, 이 정도 뭐 반대는 절대 질 일이 없다. 한 대 맞아도 상관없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간지럽거든? 아, 잠깐만. 아, 자, 힘 올리면 안 되는데? 아, 진짜. 조졌어. <laughs> 아, 잠깐만. 아, 힘 3 올라왔어. 젠장. 이러씨. 이런 제결. 내가 바라던 이게 아닌데? 마비 걸릴 사인이구만. 좋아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데미 잘 들어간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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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뚜두 패! 좋았어. 마비 걸어주고. 괜찮아, 괜찮아.
やれやれ。
힘 6 올라와도 괜찮아요. 덜 아파요. 쭉쭉 패! 쭉쭉 패! 멈추지 마. 오야, 씨. 더럽게 아파. Jesus. 쭉 패! 일로 와. 연기 씹고 때린다. 내성이 어쩌려고, 씨. 확, 씨.
자, 해금. 좋았어. 야, 그나저나 저 녀석 진짜 안 까이긴 한다. <laughs> 아, 이거 은근슬쩍 이렇게 넘겨보려 했는데 이게 안 되네. 아, 이거 참. 공격을 보게끔 이렇게 유도를 해놨는데 그래, 봐줘야지. 어쩔 수 없지. 전체 공격이 들어오니까 그것만 방어해주면은 쟤네 흐트러지면 되고 깔끔. 보자. 패시고요. 어딜 지나가. 안돼 씨. 좋아. 아하이, 젠장. 더럽게 아프네. 좋아요. 오, 딜 잘 들어가는 거 보소. <laughs> 야, 좋다. 좋아, 흐트러짐 회복하고. 좋았어. 쭉 패. 어디 지나가. 안돼 씨. 안된다 이놈아. 너 이제 압류됐어. 일로 와. 몰아쳐. 아, 이거 죽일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거 괜히 저렇게 약간 만났나? 아쉽구만. 44. 좋아. 온다. 20. 세상에. <laughs> 이런 세상에 졸라 세네. 빡세다? 아, 벽돌기는 그대로 남아있네? 야, 벽돌기 없었는데 벽돌기 그대로 남았어. 뭐야? <laughs> 버그야? 자, 이것만 이렇게 됐어. 야, 곰방대가 흐트러짐 회복 되니까 너무 좋고요. 어우, 정말 해자예요. 최고다, 곰방대. 좋았어. 20! 당연히 맞고요. <laughs> 야, 이거 처음 보는데 멋있다, 야. 들어가시고요. 아, 그냥 한 방이네? 자, 원펀치 세상에. 7. 아이, 대기라. 좋아, 좋아. 회복시켜. 흐트러짐 회복시켜. 좋아, 좋아. 내성은 그냥 한낱 흐트러짐. 아, 개 아프다. 아! 오, 생명의 가루. 뭐야. 아, 저기요! 사자님? 아, 이걸 사자를 바로 건너뛰어버리네? 오, 야, 뭐야. 롤랑 이 녀석! 결국엔 여자란 거, 아니야. 추가된 거 없지? 없어야 된다? 진짜로. 있으면 에바세바예요? 얘가 망 받아. 이 역코스 된 거, 아, 좀 아깝다, 젠장. 아까우니까, 두둑이 패. 아, 증기 이거, 도박이잖아, 이거. <laughs> 질 수도 있으니까 증기 한 번만 해도 상관없겠지? 3에서 8. 야, 에너지 전원이니까 얘는 그냥 빛이 겁나 잘 돌아가네? 미쳤네, 그냥. 자, 15? 아, 역시 위에 있는 증기 막힐 줄 알았어. 그렇지, 그렇지. 막힐 줄 알았다. 5. 자, 맞고요. 아, 제발! 아! 아, 얘가 받으면 안 되는데. 아, <laughs> 이런, 씨. 아, 잘못했어. 개망했어. 아, 이거, 망가 잘못 받았네. 아, 상관없어, 근데. 아, 망가 잘못 받았네. 젠장. 뚜루패. <laughs> 뚜루패. 내성이면 어쩔 건데, 씨. 들어와, 임마. 가만 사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왜냐? 이 녀석 손패를 그렇게 강하지 않기 때문이다. 한 명씩 때려놔.
한 명씩 때려놔봐. 그래. 누가 진짠지 미리미리 빨리빨리 알아놓고. 연기 부여. 와, 연기 부여 개꿀인데? 우리 쪽 연기 부여돼봤자 그냥 개꿀이잖아 이거. 야, 관통이네? 게이드! <laughs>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이제 관통 견딤이야.
やれ や
갖고 와, 갖고 와. 그래, 이거 그렇게 어렵지 않아. 솔직히 말해서 집으로 가는 게 훨씬 더 어려워. <laughs> 보자. 5? 응, 막어. 안 된다, 이놈아. 5? 응, 안 된다? 안 된다, 이놈아. 5? 안 된다, 이놈아. 이야, 뭐 담당 일진이요, 그냥. 좋아요. 좋았어. Great, great, great. 바로 이거야. 근데 선생 가까워지네요? 뭐죠? <laughs> 또 주민 버그인가? <laughs> 허허허, 이거 참. 그래, 네 번째에서 주민 버그 안 나오면은 심심하지. 자, 일단은 힘 아니야. 힘 아니고요. 힘 아니고. 그 다음에 얘 뭐야? 동쪽? 아, 뭐야, 잠깐만. 마우스에 표시되냐? 그때 안 된대, 젠장. 동쪽 아니고요. 힘 아니고, 아무것도 안 걸리는 데도 아니고. 좋았어. 회복하고. 게이득. 좋았어. 너냐? 오케이, 있네! 당첨! 그래서 죽었다 볼 수 있다. 와, 증기? 하지만 그 증기 받지 않는다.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연기흡입 한 대 정도는, 아, 근데 저거 좀 아파요. 어떻게 숨을 줄이겠다. 얘한테 갖고 와. 갖고 와, 됐다. 있네 맞지? <laughs> 있네 맞지? 내가 맞지? 보자. 4. 응, 안 돼. 7. 응, 안 돼. 오케이. 7 뽑고요. 게이득. 좋았어. 막으시고요.
やれやれ。
막으시고. 좋았어. 오케이, 마비 2. 개꿀. 야, 그나저나 이거 효과음 되게 신기하네? <laughs> 뭔가 처음 듣는 소리야? 네, 맞고요. 오케이, 좋았어. 깔끔. 그 다음 얘를 일방적으로 후들 팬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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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와, 11. 아, <laughs> 최대값 드는 거 보소. 그 와중에. 아우치! 괜찮아, 괜찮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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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나머지 공격 사망! 바로 무효화. 좋았어. 8! 아이고, 지졌어. 자, 이러면은 설마 이것도 강화됐냐? 아, 강화됐네? 아이, 지졌어. 아직 문제 없다. 왜냐? 너는 연기 맞고서 바로 죽은 목숨이니까. 그래. 그래, 3마비 걸렸으니까 5, 5, 5네. <laughs> 마비가 너무 좋다. 최고다, 최고. 그래서 마비 걸리니까 아무로 확. 슬 단점 때릴까? 네, 단점 때리자. 내 생각에 다음 턴 없다. 죽어라. 자, 5! 아, 잠깐만! 어라? 얘 뭐야? 아니, 님? 아니, 이럴수가! 서서 막는다니! <laughs> 아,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고? 뭐지? 아니, 님? 뭐 하신 거예요? 아니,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서 있기만 했는데? 뭐지? 견문색인가? 아니. 자, 연기 비 좋았어. 연기 수건 들어가게 할게요. 예. 간주다! 이 녀석! 까불고 있어! 어서! 확! 까불지도 말더라고!
자, 맞아, 뭐야? <laughs> 자, 또 겁나 빡세 보이는 녀석이 나왔구만. 999에 맞들리셨나 이거. 마법사의 시험. 5개의 phase를 차례대로 진행한다. 5개의 phase를 모두 통과하면 분노 phase로 넘어간다. 집으로 가는 길 phase가 되기 전까지 흐트러진 피해를 받지 않는다. 분노 phase가 되기 전까지 체력 피해를 받지 않는다. 시험 시작. phase 시작 시 사망한 사수를 최대 체력으로 부활시킴. 모든 사수의 손에 서로 다른 특수 책장 5개를 추가한다. 특수 책장을 사용하여 얻는 효과로 이후 phase를 해결할 수 있다. 근데 우리 아무도 사망 안 했는데요?
없어요.
아니 이거 젠장. <laughs> 아, 저기요. 그럼 제가 지금까지 애들 살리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한 거 뭡니까? 그냥 뻘짓이에요? 뭐야 이거? 야, 이것도 변신이야? Oh my god! 잠깐만. 변신할 생각하니까 벌써부터 뽕 차오른다 막. 헤세드가 오즈마 해야겠지? 아, 변신해봐 그럼. 오즈마 변신! 오즈마! 그래? 변신 안 했는데요? 선생님! 선생님 변신 안 했는데요? 선생님! <laughs> 선생님 옷이 잘못된 것 같은데? 약간 뽕 떨어졌어. 아. <laughs> 약간 지금 실망, 응? 1실망. 집으로 가는 게 변신! 어이? 애가 갑자기 사자! 변신! 변신은 변신팀!
없어요.
제기랄. 이런 제기랄! 내가 원하던 이게 아니었는데! <laughs> 나무꾼 변신! 너도 변신! 됐어. 자, 그러면 이쪽에 패시브 또 읽어봐야 되네? 세상에. 지혜를 구하는 허수아비. 자신의 phase가 되면 손에 지혜 책장과 4장의 특수 책장을 얻고 속도 주사위가 5개로 증가한다. 자신의 phase 막 종료 시 모든 사수를 원래대로 되돌리지 못했다면 속도 주사위가 1개로 감소한다. 따뜻한 마음의 나무꾼. 자신의 phase 때 한 막에 피해를 30 이상 주면 다음 막 시작 시 자신을 포함한 모든 사수의 빛을 최대로 회복시킨다. 집으로 가는 길. 손에 특수 전투 책장을 4장 얻는다. 겁쟁이 사자. 자신의 phase가 되면 손에 용기 책장 1장을 얻는다. 속도 주사위가 5개로 증가한다. 그 어장이 왜 점은 2개죠? 제기라 불편하게. 오즈마. 손에 변이 책장과 특수 전투 책장 3장을 얻는다. 자신의 phase가 되면 변이 책장의 비용이 0이 되고 속도 주사위 1개가 가장 빠른 주사위가 된다. 아, 그리고 무한대가 된다는 거야? 오, 여기서 무한대가 나오는구만. 와, 아군 20 회복도 있어? 특수 전투 미쳤는데 이거? 자신을 제외한 모든 아군의 주사위 위력 플러스 2. 와, 이거 미쳤네 이거. 개멋있는데? 아, 근데 변신까지 했으면 더 멋있을 텐데. <laughs> 그게 좀 아쉽구만. 4에서 8, 4에서 8, 4에서 8. 한 장 더 쓸까? 아, 한 장 더 써. 그래. 어차피 펫 드로우 2개 되는데 뭐. 환영인사! 와우! 환영인사 격한데? 가볍게 막아주고요. 막아주고. 좋았어. 7? 응, 안 돼. 야, 역시 0 데미지네. 아하, 이거 참. 어어어어어, 제기라, 졸 아파. 젠장. 야, 와! 뭐야? 아! 디버프, 아, 디버프 들어가지. 아, 깜짝 놀랐네, 씨.
휴. 어? 에메랄드 수정? 갑자기 웬? 바뀌었다. 보자. 따뜻한 마음을 보여주렴. 나무꾼 효과를 가진 사수를 제외한 나머지 사수의 최대 빛, 초기 빛에 제한을 건다. 이막 안에 에메랄드 수정이 전부 파괴되면 다음 막에 허수아비 페이지로 넘어간다. 텅 빈 마음이로구나. 에메랄드 수정이 이막 안에 전부 파괴되지 않는다면 다음 막에 광역공격 직장을 사용한 뒤 허수아비 페이지로 넘어간다. 전속 공격 대충 방어하고 얘가 에메랄드 빨리 부숴야겠구만. 30피만 주면은 최대로 회복할 테니까 올인! <laughs> 올인. 이거 나머지가 하나를 또 1.4개 되겠지? 아, 이거 도와줘. 쟤 이거 함부로 쓰면 안 되는 카드였네. 아, 이런. 자, 6 막으시고요. 더 버티기다 이 자식아. 마비나 뭐 이씨. 좋아, 6. 오케이, 막았어요. 게이득. 역시 0데미지구만. 컴. 연기가 9가 되지만 1 올라봤자 바로 막아준다. 좋았어. 회복 앞에. 어우, <laughs> 그렇게 <laughs> 주민 안 하셔도 되는데? <laughs> 졸라 가까워. 오우, 야, 역시 세요. 주민 너무 빡세요. <laughs> 주민 너무 빡세요. 제기랄. 좋았어. 일로와 임마. 에메랄드 일로와. 아야, 뭐야, 왜 이래? <laughs> 왜 이래, 왜 이래, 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미쳤어? <laughs> 야, 이거 왜 이래 이거? 아, 아, 찾아 버기 씨 뭐야 이거? 적당히 해줘했니? 어? 왜 이래 이거? 카드 니값 하는 거야 지금? 아, 차, 어이가 없는 이 양반이. 야, 도와줘. 쟤 빨리 꺼내야 돼. 잠깐만, 이거 안 돌아오는 거 아니지? 아니지, 그지? 맞지? <laughs> 맞지? 맞아, 5. 바로 막아서 때려주고. 좋았어. 허약하고 마비 걸어주고요. 게이득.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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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이 자식 말이야. 변신 시켜주면 똑바로 시켜줘. 어? 변신 시키다 말어. <laughs> 불편하게 말이야. 좋아, 좋아. 야, 카메라 주민 보소. 하차, 내가 주인공이다 이 자식아. 끝. 됐어. 해 뽑아주고요. 도와줘, 쟤 빨리 뽑아. 아, 뭐야? 어? <laughs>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부서지는 에메랄드. 막 종료 시 원래 모습으로 되돌아가지 않는다면 현재 체력의 80%만큼 체력 피해를 받는다. 얘는 이제 아무것도 안 하고 내가 이제 알아서 해야 되는 건가? 뭐야 이거? 장착 시 다른 이의 본 모습을 꿰뚫어 볼 수 있다. 야, 지혜! 쩐다. 개멋있다. 야, 심지어 펜은 10장 됐어. 개멋있다. 지혜! 보인다! 이 녀석들의 본 모습이 보이는구나! 근데 맞춰야 되는데. 아, 다 알려주네? 그래? 원래 모습 돌아! 하이따! <laughs> 겁쟁이 사자. 원래 모습 돌아! 하차! 뭐야 얘. 집으로 가는 길!
됐어. 해주고요. 다 진짜 한 다음에 읽고 있네. 그래. 지혜를 보여주렴. 허수아비 효과를 가진 사수를 제외한 나머지 사수를 빛나는 조각상으로 만든다. 허수아비 효과를 가진 사수의 손에 지혜 책장, 특수 전투 책장 4장을 추가한다. 다음 막 시작 시 사자 페이지로 넘어간다. 형편없는 지혜로구나. 막 종료 시 모든 사수를 원래대로 되돌리지 않았다면 허수아비 효과를 가진 사수의 속도 주사위를 한 개로 만든다. 능지 테스트야? <laughs> 야, 이거 어렵네.
소리 하지마 임마.
하나 다 확인해야 돼. 여기서 내 능지가 탄로나면 안 된다고. 핫! 열어라! 풀어라! 열려라! 설쳐라! 정답! Let's go! 다음 뭐야? 용기를 보여주렴. 모든 사서에게 2막 동안 허약, 무장해제, 취약 10을 건다. 노려보는 얼굴이 전부 처치되면 다음 막에 집으로 가는 길 페이지로 넘어간다. 역시 겁쟁이였어. 사자 효과를 가지지 않은 사서가 피격당하면 전투 종료 시까지 사자 효과를 가진 사서에게 허약, 무장해제, 취약 5를 부여한다. 용기가 없는 경우 대상 즉시 처치. 오! 가자. 용기! 허잇! <laughs> 뭐야 이거 개쎄. 내가 너희들의 공격 다 막아주겠다. 밤땅이지 온. 됐어. 아, 그러니까 이 겁쟁이 사자가 패가 없으면 망한 거였네. 야, 이거 패를 아끼기 잘했구나. 야, <laughs> 다행이다. 야. 하나! 핫! 자, 이거 처치 안 해도 되냐 이거? 처치해야 되나? 아, 그건 좀 위험한데? 핫! 죽어라! 다 처치한다! 핫! 근데 패 수급해야 되는데? 패 수급 한번 해. <laughs> 가만히 있네 때려. 책장 수급하시고요. 가자. 가만히 있는 애를 때린다! <laughs> 좋았어. 아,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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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패 수급해주고요. 연기빔! 됐어. 잠깐만. 용기법 끝났어? 에바세바 치고 있네 한번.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허약이 뭐 10 걸렸다? 전혀 문제가 없다. 아닌가? 문제 있나? <laughs> 문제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좋아. 이 녀석이 카드 사용 전에 죽이면 된다. <laughs> 오! 까먹었어. 좋아. 죽여, 죽여. 나이스. 자, 다음 페이지. 너희가 무엇 할 수 있겠니? 흐트러짐 상태가 되면 다음 막 시작 시 분노 페이지로 넘어간다. 이제 흐트러짐을 만들어야 되는구나. 근데 집으로 가는 길 뭐 없나요? 뭐 없어? 집으로 가는 길은 아무것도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뚜두 패는 거 내가 잘하지. 아, 도와줘 최고 안 나와야? <laughs> 젠장, 도와줘 최고 하나밖에 안 나오지? 자, 10! 응, 막아버리고요. 좋았어! 일로 와. 녀석 이벤트 지지 말이야. 어? 이벤트 보스 주세요. 왜 이렇게 길어 이거? <laughs> 들어가 임마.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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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수씨! 까불고 있어. 바로 막아버리고. 너는 그냥 한낱 패수급용에 불과하다. 일로와. 패나 빨리 내놔. 아, 연기 좋고요. 자, 이제 뭐냐? 와! <laughs> 뭐 막 쏟아져 내려온다? 뭐야? 분노, 체력이 0이 되거나 다른 존재로 변이되면 전투에서 승리한다. 다른 존재 변이된다고요? 그 다음에 변이구나! 거짓을 말하는 어른의 광역 공격을 막으면 대상을 호박으로 변이시킴. 좋아. 가자! 뭐야? 끝이야?
뭐지? 일단 모르겠으니까 그럼 최선을 다해서 해보자. 그래. 일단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으니까. 아, 진짜 주사 왜 이래 이거. 게임 끝나야 되는 거 아니야? 뭐냐? 자, 혹시 모르니까 망가서 존버해봐. 아우 진짜. 아, 나 진짜. <laughs> 야! 진짜 망가 써서 존버. <laughs> 좋아. 망가 남기를 잘했구만. 아! 이런 험한 결말이지만 혹시나 버그로 공격 나를 수도 있어. 휴, 살았어. 다행이야. <laughs> 변신을 하다만 그런 껄끄러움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뭐 나쁘지 않은 전투였어. 에메랄드, 아군 한 명, 손에 5, 장착 시 발동, 적 지정, 대상이 장착하고 있는 전투책장 2장을 무작위로 해체시킨다. 이번 막 또한 대상에게 공격이 적중할 때마다 빛 1회복, 최대 2회 효과를 가진 에메랄드 책장을 손에 추가한다. 무대 시작 시 에메랄드 책장을 덱에 추가한다. 무슨 효과가 이렇게 길어? <laughs> 읽는 것만 해도 현기증 날 것 같네. 비용 5가 살짝 무겁긴 한데 효과가 엄청나게 좋긴 하네. 속도 주사에 랜덤 즉석 2개 봉인이니까 나쁘지 않을 수도 있겠는데? 연전 때도 좋고 보스전 때도 좋네. 근데 2개 2단계짜리가 뭐가 있었더라? 좀 괜찮은 것도 많지 않았냐? <laughs> 라이벌들이 가짜 선물, 모든 아군, 용기가 생기는 물약, 톱밥이 든 주머니, 납으로 만든 심장, 돌아갈 수 없는 집, 변이, 효과 중 한 개를 중복 없이 무작위로 얻는다. 얻은 효과는 접대 종료 시까지 유지된다. 이거 한번 직접 써봐야 된다는 거잖아? 효과를 전혀 알 수가 없네? 그래, 한번 직접 써보는 그날 한번 봅시다. 그래. 마술, 아군 한 명, 손해 비용 4, 장착 시 발동, 손에 있는 모든 책장의 비용을 0으로 만듦. 비용이 0이 된 책장은 사용 후 이 효과가 적용되기 전에 비용으로 되돌아감. 효과를 가진 마술 책장을 손에 추가한다. 무대 시작 시 마술 책장을 덱에 추가한다. 한 대 무효화시켜주는 거? 그거랑 비교해봤을 때 나쁘지 않은데? 물론 3단계이기 때문에 정말 후반부기 때문에 어디 있는 누구시처럼 3코스트짜리로 도배를 해줄 수 없지만 그럼에도 괜찮다. 나쁘지 않네. 근데 왜 힐카드가 없지? <laughs> 왜지? EGO 책장! 너한테 기대하고 있는 게 많다. 힐카드가 약간 없기 때문이다. 야, 근데 이거 수학이랑 안 어울리지 않냐? 왜 갑자기 허수한 배한테 이런 효과가 나오는 거지? 25에서 35. 매우 센 원거리 책장이긴 한데 이런 원거리 책장은 데미지보다는 부가적인 효과가 있어서 그걸 먼저 먹이고 판을 쥐어잡는다 이런 느낌이 있는데 애매한데? <laughs> 야, 잠깐만! 야, 이것도 이렇게 애매하냐? 5코스트 쓰고서 이걸 쓴다? 글쎄? 지금 도시의 별 개수를 생각해보면은 이거 약간 불안정한데? 속성도 통일이 안 되어있다? 오! 야, 이거 좋다! 한 번이라도 적중시. 이거지. 앞에 있는 수학 벌복은 약간 말이 길어졌지만 이거 말 필요 없음. 개꿀. 이것도 괜찮은데? 시작하자마자 두 장씩 배급해주면은 개꿀. 이것도 1tier네. 저 앞에 있는 두 개가 왜 애매한지 알겠네. 뒤에 있는 거 뽑으란 거네. <laughs> 드디어 사회과학체에서 부활이란 시스템이 나왔나. 이야. 근데 멋있긴 멋있는데 7코스트 가격을 제대로 살리기 위해서는 최소 2명 정도는 살려야 되는데 2명이 죽은 순간이면은 약간 에바치는 부분 아닌가? 발악용도? 그렇게 쓰라는 건가? 뭐 없는 거보다는 낫겠지, 그지?
<laughs> 이거 헤세드층 진짜 써봐야겠네?
やれやれ。
이 꿀잼인데 이거? <laughs> 아, 이거 비나층에서 썼던 거지? 이걸 또 쓰네? 아니. 이분도 철학책 같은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다. 오, 뭐야? 저는 롤랑 씨가 먼저 말할 줄 알았는데 헤세드 씨가 먼저 말하네요? 그렇게 스스로의 거짓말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한 거였구나. 직접 그런 삶을 살아봤기 때문에. 로보토미 때도 그랬는데 이분 굉장히 많이 부끄러워하시네. 근데 롤랑 씨 이번에는 굉장히 아무렇지 않게 받아들였네요? 적응되셨나? 이번에 결론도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니까 결론입니까? 이거 변함이 없는데요? 뭐죠? <laughs> 아, 이제 여기서부터 이렇게 빌드업을 하는구나. 좋아, 좋아, 좋아. 그리고 그 부끄러움으로 하여금 변화를 일으킨다. 그렇게 한 단계 한 단계씩 올라가는 거지. 마음가짐을 가지면은 다음 행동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아, 여기서 갑자기 이렇게 발을 뺀다고? <laughs> 아, 좀 더 밀어 붙여도 돼요. 왜 그래요? 이제 롤랑 씨가 좀 인정하는 단계로 왔습니다. 근데 중층부 넘어가면서부터 극적으로 뭐가 변화할 줄 알았는데 애매해.
없어요.
<laughs> 상층부로 가기 위한 빌드업인가? 이번에는 앤젤라 사장님 아예 등장 안 커피 전문점 언제든 열려 있습니다. 사회과학층 완전개방! EGO 책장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환상체 책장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기나긴 오즈 스토리를 마무리 졌는데 첫인상 괜찮은 것 같아. 그리고 EGO도 괜찮고 좋은데 왜 힐 카드는 없지? <laughs> 왜 전체 힐 카드는 없는 거냐? 어이, 대체 어떻게 된 거냐고? 왜 죽인 다음에 부활시킬 생각하는 거지? 죽이지 않는 방법 없나요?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연기 덱이 완전 헤세드층 전용급인데 호드층 어떻게 되지? <laughs> 헤세드층이 살았는데 호드층이 죽었다. 이게 그 등가 교환인가 뭔가인가? <laughs>